찬송가 405장입니다. 찬송가 405장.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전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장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26장 27절에서 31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왕과 총독과 버니게와 그와 함께 앉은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물러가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하더라. 이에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하니라. 아멘. 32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바울이 아그립바 왕에게 핵심을 찌르는 질문을 했습니다.
아그립바 왕에게 선지자를 믿냐고 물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믿는 줄 안다고 말했습니다. 아그립바 왕으로는 엄청 당황할 만한 질문을 바울이 했습니다. 26장 27절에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선지자를 믿는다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인정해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다는 그러한 표시입니다. 바울이 좀 전에 말을 했죠. 내가 전한 것은 선지자들이 한 말과 율법에 기록된 말을 전했지 다른 거 전하지 않았다 그랬거든요. 그리고 경건한 유대인들은 당연히 모세와 선지자를 믿습니다. 아그립바 왕은 유다의 왕입니다. 유대의 왕으로서 성전을 보호해야 할 책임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믿지 않는다고 말을 할 수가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의 말을 듣고 이도 저도 아닌 미지근하게 요리조리 피해가듯이 대답을 했습니다. 26장 28절 말씀에 보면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선지자를 믿습니까? 믿는 줄 압니다. 그랬더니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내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눈치가 백단이잖아요. 바울이 말한 의도를 바로 캐치를 했습니다. 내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랬죠. 여기 적은 말이라고 하는 말에 글씨에 일자가 적혀 있어요. 어떤 다른 성경을 보면 이자가 적혀 있기도 하거든요.
1자든 2자든 이 적은 말로라고 하는 말을 밑으로 보면은 짧은 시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짧은 시간에, 야, 네가 지금 나를 만나자마자 어? 지금 짧은 시간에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구나 하고 아그립바가 말을 했습니다. 아그립바 입장에서 총독 베스도는 사도 바울을 미쳤다고 하는데 그거 반대로 긍정할 수도 없고 또 선지자를 믿지 않는다 이렇게 말을 하면 유대인들이 가만히 있지 않지요. 아그립바는 동조하지도 않고 부정하지도 않는 말을 돌려서 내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구나, 이 말로 피해 갔습니다. 그러자 바울은 뭐라고 말을 하냐면 모든 사람들이 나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를 원한다는 그러한 뉘앙스의 말을 합니다. 나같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를 믿었잖아요. 엄청 박해자에서 예수를 만나고 변화되어 그리스도인이 되었잖아요. 지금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아그립바 왕, 그리고 천부장, 그리고 유대의 신분이 높은 사람들, 그 다음에 총독 베스도와 그와 함께 일하는 헬라 이방 로마 사람들 전부 다 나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한 가지 결박받는 것은 제외하고 예수 믿어 구원받기를 원한다고 그 이야기를 바울이 했습니다. 29절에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여기 말이 적으나 많으나 여기에 이자가 적혀 있고 어떤 성경은 3자가 적혀 있어요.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짧으나, 시간이 짧으나 기나 아그립바의 말을 듣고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러니까 시간이 짧으나 기나, 말이 기나 짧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아그립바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들, 이 청문회 자리에 있는 모든 고위공직자 베스도를 포함해서 모든 사람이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나님께 간절히 원하는 것이, 이 복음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나와 같이 결박당하지는 말고 환난과 핍박당하지는 말고 예수 믿고 구원받기를 원한다. 이 이야기를 바울이 당당하게 청문회 자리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복음 전도자로서 정말 대단한 자부심이 있었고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하는 강한 열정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진정한 영적으로 자유를 얻기를 원하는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울의 청문회가 끝나고 바울의 말을 들은 모든 사람들이 바울은 죄가 없다라고 이구동성으로 말을 합니다. 이제 청문회가 마감되면서 더 이상 바울을 조롱하거나 미쳤다고 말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30절 말씀에 보면 왕과 총독과 버니게와 그와 함께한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이제 끝났으니까요. 이제 다 일어나 31절에 물러가 서로 말하되, 바울을 청문회하고 난 결론을 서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하더라. 천부장 루시아는 23장 29절에 죄가 없다고 벨릭스 총독에게 편지를 써서 보냈고, 25장 25절에 보면 총독 베스도도 바울이 죄가 없음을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에 대해서 이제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한마디 조언을 합니다. 이제 청문회가 끝나고 유대의 왕으로서 모든 상황을 다 들었으니 이제 아그립바가 말을 하는데 사도행전 26장 32절에 보면 이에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아니라. 다시 말하면 죄가 없다 그 말이죠. 그런데 로마 법이 황제에게 상소하면 100% 이유 불문하고 로마로 보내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죄가 없다. 황제에게 상소만 안 했다면 지금 석방해도 가하다. 이렇게 아그립바 왕이 조언을 해 주었습니다. 최종적으로 바울은 죽일 만한 또 결박당할 만한 죄가 없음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석방되지 못했습니다. 우리 입장에서 또 밖에서 기도하는 성도들 입장에서 보면 바울이 석방되기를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바울이 자유롭게 복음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석방되지 못하고 로마의 가이사에게 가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원하고 바래도 성도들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석방이 되나 죄수의 몸으로 로마로 끌려가나 그 배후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도 하고 간절히 원하고 바라는 소망들이 있을 줄로 압니다. 때로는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안타까운 일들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안타까운 일이 생기지 않도록 늘 기도하고 원하고 바라고 축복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주권을 가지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하는 겁니다. 내 뜻이 하나님의 뜻에 맞춰 가야지, 하나님의 뜻을 내 뜻에 맞추려고 하면 감당이 어렵고 낭망하고 실망하게 된다, 그 말이에요. 바울이 로마로 죄수로 끌려가는 것은 주님의 뜻이 있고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까? 사도행전 23장 11절 말씀에 보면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석방되지 못한 것이 바울에게는 가장 안전하게 로마로 갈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으로 바울을 불러내서 재판을 받게 하면서 잡아 죽이려고 했습니다. 바울이 자유롭게 밖으로 나간다면 이 소식을 듣고 유대인들이 아마 바울을 죽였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상황을 다 아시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방법으로 바울을 로마로 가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현재의 여러 많은 상황 속에서 낭망하거나 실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우리의 소원이 있고 우리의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소원과 우리의 기도 제목대로 하나님의 뜻이 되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는 일들도 있습니다. 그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 오늘 이러한 말씀을 보면서 낭망하거나 실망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뜻을 찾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먹으나 마시나 살으나 죽으나 우리가 주님의 것으로서 아름답게 쓰임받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수요일 저녁 예배로 모일 때에 함께 하시고 예배드림의 중요성을 알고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예배드리는 일에 힘쓰고 애쓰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환절기가 되고 날씨의 기온이 많이 떨어지는 이때에 우리 몸 상하지 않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건강케 하시며 회복시켜 주옵소서. 또한 영상을 보며 함께 말씀으로 은혜 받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